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주식투자 대가의 명언 여섯 번째 시리즈로 제시 리버모어의 주식투자 원칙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는 미국 매사추세츠주 출신으로 주식투자계의 전설, 월가의 큰곰, 추세매매의 아버지라고 불리었고 가격이 오르면은 사고 내리면은 공매도를 하는 이른바 추세매매의 창시자입니다. 그는 시장이 상승장일 때만 주식을 매수해야 하며 하락장일 때는 공매도를 하거나 하락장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주가가 박스권을 유지한다면 인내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제시 리버모어는 추세조정 전략의 유효성을 설파하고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을 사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승했으면 더 사들이라라고 말을 했습니다. 리버모어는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는 주식을 더 사들인다는 피라미딩 투자 전략을 주장했습니다. 이 전략에 따라 어떤 투자가가 투자를 해보니 아무리 높아야 연간 사십 퍼센트였던 투자 수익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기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것은 실제로 고가와 저가를 알아맞힐 수 있는 천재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제시 리버모어가 주장한 것과 같이 신고가에 사서 더 올랐을 때 파는 편이 더 쉽다고 합니다. 그는 월스트리트의 큰 곰, 월가의 늑대, 공매도 왕으로 불린 전설적인 투자자이고 천팔백칠십칠 년에 태어나 열네 살 때 주식의 세계에 뛰어들었습니다. 세계공황의 계기가 된 대폭락인 천구백이십구 년 검은 목요일 전후 주식거래를 통해서 막대한 이익을 얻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유사증권회사인 버킷샵에서 삼 점 일이 달러를 번 것을 계기로 해서 주식 투자에 눈을 떠서 열다섯 살이 되던 해에 천 달러를 벌었고 그 뒤 투기에 전념해서 천구백칠 년 패닉 때는 공매도로 삼백만 달러를 벌었는데 당대 최고의 은행가였던 제이피 모건까지 나서 그에게 공매도 자제를 요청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천구백칠 년 패닉과 제일 차 세계대전, 천구백이십 년대의 역사적인 초강세장과 천구백이십구 년의 주가 대폭락 때는 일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서 전설적인 투자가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말 리버모어의 아들 제시 주니어는 아버지에게 거래에 관한 책을 쓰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이 책은 주식거래 방법, 즉 How to Trade in Stocks인데 천구백사십 년 삼월에 출판되었습니다. 이 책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진행 중이고 주식시장에 대한 일반적인 관심이 낮았기 때문에 잘 팔리지는 않았습니다. 당시 그의 투자 방법은 논란이 많았고 이 책은 출판에 대해 엇갈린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책은 국내에서는 주식 매매하는 법 제목으로 이천칠 년 초판이 발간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피라미딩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번역되어 출판되기도 했습니다. 주식 투자자들은 반드시 일독이 필요한 책입니다. 또 어느 투자자의 회상, Reminiscences of Stock Operator라고 하는 책은 작가 에드윈 르페브르가 저술을 했는데 이십 세기 전반 주식시장을 주름잡던 월스트리트의 황제 제시 리버모어를 인터뷰하여 만든 가공의 인물 래리 리빙스톤을 이 책에 소개함으로써 현대의 금융시장을 이해하는 핵심적인 코드라 할 수 있는 제시 리버모어의 주식시장을 간단히 꿰뚫어 볼 수 있는 해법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 이천십 년에 출판 번역되었습니다. 리버모어는 그의 저서 주식거래 방법에서 투자 전략으로 첫째, 최상의 무기는 인내심이고 인내심을 갖고 투자 원칙에 따라서 자신이 원하는 시점에 거래할 때 성공적인 투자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둘째, 자금 관리 방안으로 쉬는 것도 투자라고 하고 주식 투자자에게 현금은 사업가의 재고자산과 같다고 보았습니다. 소수의 시장 선도주를 선택하고 집중 투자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셋째, 투자 심리에 대해서는 그는 인간의 네 가지 감정은 무지, 희망, 탐욕, 공포라고 보았고 성공적인 투자자의 정신적 특성은 관찰력과 수학적 계산 능력, 기억력 등이라고 했습니다. 감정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어야 하고 철저한 자기관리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리버모어는 철저한 시장의 추세에 따라 매수하거나 공매도하고 특히 시행착오를 통해서 피라미딩 전략이라는 자신만의 기법을 만들어서 투자를 할 때마다 자신의 원칙을 지켜서 투자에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피라미딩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종목을 구매할 때 자금의 백 퍼센트 전체를 투입하여 매입하는 것이 아니고 일단 조금 매수한 다음에 수익이 나는 경우에만 추가로 매수하는 전략입니다. 피라미딩 전략을 활용해서 매매를 한다면 손실을 줄이고 이익을 키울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시 리버모어의 피라미딩 전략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첫째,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시 리버모어는 주식 투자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머리로 생각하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참고 기다리는 인내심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매매에 나서기 전에 모든 요건이 유리해질 때까지 기다릴 것을 강조합니다. 일단 표지선을 취했으면 흐름이 유지되는 한 섣불리 행동하지 말고 참고 기다려야 하며 시장에 진입할 때나 청산할 때는 확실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 잘못된 판단을 했다면 곧바로 손실 부분을 감수하고 손절매를 하고 나와야 한다고 합니다. 제시 리버모어가 타이밍에 관련해서 강하게 주장하는 바는 업종 내 선도주를 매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자금관리인데 제시 리버모어는 자금관리 제일 규칙으로 손절매 기준을 세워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자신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흘러갈 경우 어느 수준에서 주식을 매도할지에 대한 기준을 세워두어야 한다. 리버모어의 손절매 기준은 손실이 투자 자본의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익을 실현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익금의 일부는 은행에 예치하거나 채권, 연금 등과 같은 안정상품에 넣어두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감정통제인데 주식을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감정통제라고 합니다. 섣불리 예측해서는 안 되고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어떤 신호나 단서를 줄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주식은 인간의 본성과 비슷한데 공격적이기도 하고 수동적이며 신경이 예민하고 미래지향적이며 논리적, 비논리적 특성을 모두 갖고 있다고 합니다. 주식시장을 분석할 때는 인간의 본성을 파악해야 한다고 합니다. 항상 자신의 감정 상태를 파악해야 하며 주가의 등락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주식 매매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항상 평정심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시 리버모어는 투자 시 유념해야 할 사항으로 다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다수의 사람들에게 투자는 마치 도박과 똑같은 것으로 생각하기 쉽다. 그러나 투자를 사업이란 관점에서 바라봐야 하며 또한 투자는 그렇게 다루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둘째, 투자는 포카와 흡사하다. 우리들은 모든 판에 참여하고 싶은 공통적인 약점이 있다. 이것이 투자자와 투기꾼에게 가장 큰 적이라고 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수의 주식에 관심을 가지지 마라. 수많은 주식보다는 단지 소수의 몇 종목을 관찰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고 합니다. 넷째, 그는 주식 메모장에 다음 글을 적어 놓으라고 합니다. 즉, 기업의 내부 정보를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 모든 내부 정보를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시 리버모어가 제시한 투자의 십 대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오를 때는 희망을 가지고 떨어질 때는 두려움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라미딩 전략은 제시 리버모어의 핵심 기법인데 상한가에 있는 종목은 더 강하게 오른다는 속성에 따라서 매수하되 손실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피라미드를 쌓듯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오르내림의 추세를 반영하기 때문에 추세 매매의 방법이자 분할 매수 방법입니다. 그리하여 오를 때는 희망을 가지고 내릴 때는 두려움을 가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둘째, 무모한 사람들은 쉬지 않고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투자 횟수가 잦다고 해서 수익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다. 잠시 투자를 쉬고 여행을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 거래를 할 때 돈을 벌 수 있는 시기가 있다. 하지만은 매일 혹은 매주 거래를 한다면은 계속 돈을 벌기가 어렵다. 무모한 사람들만 그렇게 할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셋째, 방향 확인 후의 매매는 보험을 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미리 매수 금액과 수량을 정해놓고 수익이 확정된 초기 상태에서 진행해야 한다. 즉 추측을 앞서기보다는 정확한 근거를 통해서 확인한 후에 매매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넷째, 투자 결정을 했어도 앞서서 뛰어들지 마라. 기다리면서 매수하게 될 확정적인 신호가 나타날 때까지 주식의 움직임을 관찰해야 한다. 매수 타이밍이 왔어도 한꺼번에 전량 사지 말고 나누어 사면은 매수 단가는 높아져도 손실 위험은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네 번에 걸쳐서 주식을 산다고 했을 때 일 회 매수 때 기존 전망이 틀려 십 퍼센트 떨어지면은 손절매를 바로 하고 상승하면은 이 차, 삼 차 매수를 해서 수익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수많은 주식보다는 몇 개 종목을 관찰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는 관심 종목을 줄이고 대표 선도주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여섯째, 중개인은 매매가 잦을수록 달콤한 권유를 아끼지 않는다. 중개인은 수수료를 챙기기 때문에 매매를 조장한다는 것을 이해하기 바란다. 증권 중개인은 가끔 투자자들의 수익을 망쳐 놓는다. 그들은 수수료 수입을 얻기 때문에 지나치게 거래를 하라고 하니 참고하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정보나 추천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명확한 근거에 기초한 자신만의 견해가 필요하며 시장을 둘러싼 평가와 의견은 무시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타인으로부터 구득한 비밀 정보 혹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추천을 받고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번 사람은 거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덟째, 짧은 시간에 돈을 벌려면 증시를 떠나라. 제시 리버모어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꾸준한 수익을 냈다고 하는데 비결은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했다고 합니다. 모든 투자자의 가장 큰 실수는 너무 짧은 시간에 큰 돈을 벌려는 충동을 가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이 년 내지 삼 년에 걸쳐서 얻기보다는 두 달 내지 삼 개월 내에 벌려는 시도를 한다는 점입니다. 아홉 번째, 판단이 틀렸다면 변명하지 말고 다음을 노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로부터 이익을 얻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손실을 받아들이고 오류의 원인을 연구하면서 다음번에 찾아올 큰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열 번째, 거래 완료 후엔 차익 중 절반은 예금 상자로 따로 모아라. 계좌 규모가 투자 원금의 이 배가 되면은 수익을 인출해서 따로 관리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계의 전설로 알려진 제시 리버모어는 결국 자신이 갖고 있던 자산을 거의 모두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열 번째 원칙인 안전자산을 확보하는 데 소홀했기 때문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만큼 중요한 것이 수익을 안전자산이나 현금으로 보유해야 하며 투자 실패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리버모어는 천구백이십구 년 세계 대공황 때 적극적인 공매도를 통해서 시월 주가 대폭락 동안 현재 가치로 약 이십억 달러에 달하는 돈을 벌어서 이름을 널리 알렸습니다. 리버모어의 몰락은 그의 비상만큼이나 극적이었습니다. 그는 주식 투자 실패로 네 번 파산했으며 천구백사십 년 십일월에는 권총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창설되고 난 뒤에 그의 거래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조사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재산 몰수와 비슷한 처벌이 내려진 듯 그는 결국 재산을 잃었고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세 번째로 파산을 했으며 팔만 사천 달러의 자산을 잃고 이백오십만 달러의 부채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천구백사십 년 십일월 이십팔일 모든 자산을 날리고 거래소에서도 쫓겨난 리버모어는 한 호텔에서 권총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십구 세기, 이십 세기의 트레이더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많은 세계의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존경과 평가를 받는 인물입니다. 말년에 불행했을지 몰라도 그의 감각적 추세매매 투자는 지금도 유명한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 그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살 당시 그는 자산보다 부채가 더 많았습니다. 권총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된 리버모어이지만은 지금도 그의 투자 전략을 추종하려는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또한 그의 책은 여러 가지로 번역되어 국내외에 소개되어 있으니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시 리버모어의 투자 원칙이나 전략도 보는 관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전략이 있겠지만은 제 나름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중요한 내용은 거의 다 이야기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도 그렇지만은 주식 투자도 성공 여부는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얼마나 많은 지식을 쌓으며 얼마나 정직하게 행동하는가에 달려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주식 투자자들은 제시 리버모어의 투자 원칙이나 격언도 참고 자료로 활용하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는 결국 자신이 결정하고 책임도 자신이 진다는 마음으로 항상 해당 종목을 깊이 있게 분석한 다음 투자 여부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동영상 아래 붉은색으로 표시된 구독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